안녕하십니까, 이태연입니다. 대만 해협에서 전쟁이 발발할 것인가? 중공이 대만을 무력으로 공격할 것인가? 언제 전쟁을 벌일 것인가? 이러한 질문은 항상 각계각층 토론의 주제였습니다. 이에 대해 미국 펜실베니아 대학의 교수이자 미국 외교위원회 국방기술 및 혁신 선임연구원 호로위츠는 미국의 전쟁교란이란 웹사이트에 중공의 대만 공격 시기를 예측하는 글을 올렸습니다. 첫 번째는 앞으로 2년 안에 일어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10월 초 중공 공군이 대만 영공을 대규모로 침범한 것은 중공이 단기간에 전쟁을 벌일 계획임을 시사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대만은 미국으로부터 탄약과 무기를 구매하고 국방 자금을 계속 지출하고 있습니다. 중공은 이를 알고 있으며 대만의 군사력이 전쟁 준비가 되기 전에 침공을 선택하게 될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둘째, 시진핑은 통일 중국을 자신의 최대 정치 성과로 내세우려 하지만 중공의 경제 지속 성장이 불투명하므로 2020년대 중후반으로 개전 시기를 미룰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한편 올해 3월 데이비슨 당시 미국 인도 태평양 사령관은 중공이 향후 6년 내에 대만을 공격할 수 있다고 말했고 7월에도 해군 소장 스튜드만이 현재와 2020년대에 대만 해협에서 전쟁 위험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세 번째 시기는 2030년대 또는 그 이후입니다. 미 합참의장 마크 밀러 장군은 중공이 2027년 이전에는 대만을 침범할 의사가 사실상 없다고 예측했습니다. 중공이 실제로 전쟁을 시작하면 미국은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호로위츠는 단기적으로 미국의 전방을 강화하고 인도와 태평양 지역의 군사력을 더 폭넓게 배분하는 것이 최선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만약 2024년부터 2029년 사이에 전쟁이 시작된다면 미국은 더욱 많은 군사력에 돈을 지출하여 인도 태평양 지역 부대의 전투 능력을 강화해야 합니다. 2030년대와 그 이후에 전쟁이 시작되면 미군은 새로운 기술에 더 많은 자금을 지원하고 태평양에서 획기적인 새로운 작전을 실험할 수 있는 시간을 갖게 됩니다. 또한 다른 지역에서 군사력을 이전하거나 조달 개혁을 통해 새로운 시스템을 빠르게 재편해 리스크를 줄일 수 있습니다. 호로위츠는 라틴어 속담에 평화를 원한다면 전쟁을 준비해야 한다라는 말이 있다며 전쟁이 언제 일어날지 안다면 승리하기는 훨씬 쉬울 테니 전쟁을 미리 예상하고 준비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일부 분석가들은 중공의 대만 무력 침공에 대해 시진핑이 실제로 대만을 공격하지 않는 것이 최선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대만 국민들이 군사 통일을 싫어할 뿐만 아니라 공격은 장점보다 단점이 훨씬 많고 서방 국가들이 구소련과 북한에 맞섰던 전례도 좋은 사례라고 들었습니다. 공격의 주된 것은 고립입니다.
대만을 공격하는 것은 중공 스스로가 고립되는 조건과 계기를 만드는 것과 같고 멸망하지 않더라도 신속하게 주저앉을 것이라는 겁니다. 옛 중국의 남송나라가 취했던 유명한 애국 행동인 단편임락은 바로 대만 공격의 고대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내용은 논란이 됐던 옛날 영토를 수복하려 했으나 도덕적 지위권을 잃어 급속히 망국했다는 내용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영화 매연방이 중국, 대만, 홍콩에서 상영된 후 흥행 2주 만에 1억 위안의 박스 오피스를 기록했습니다. 이 영화는 홍콩의 유명 여배우 매연방을 기념하는 전기 영화입니다. 그러나 홍콩 국가보안법과 중공의 엄격한 검열로 매연방의 생애에 가장 존경받았던 감동적인 사건들이 삭제돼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매연방의 실제 인생에서 정치 문제와 관련된 부분은 모호하게 다뤄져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홍콩의 원로 문화 전문 기자 정유안은 이 영화는 매연방이 무명 가수일 때부터 죽음에 이르기까지의 생애를 알리고 싶었지만 엄격한 검열을 거친 후 영화 속의 그녀 삶 중 많은 일들이 이미 진실과는 거리가 멀어졌다고 말했습니다. 매연방은 중공에 의해 두 차례 대륙 입국을 거부당했습니다. 한 번은 1989년 천안문 무력 진압 유혈 육사 사건을 성원했다는 이유로 왕래를 거부당하고 또 1995년 해지된 후 중공에서의 첫 투어 콘서트 때 팬들의 열렬한 요구에 민감한 노래를 불렀다는 이유로 거부당했습니다. 그녀는 2002년 죽기 1년 전에야 대륙 방문 거부가 해지됐습니다. 매연방 영화에서 육사 사건은 언급되지 않았지만 영화의 흥행에 따라 매연방의 의거도 관중들의 마음속에 들어왔습니다. 1989년 천안문 무력진압 유혈 육사 사건은 전 세계를 놀라게 했고 당시 매연방은 전력을 다해 학생들을 성원하고 중공의 유혈 진압을 반대했습니다. 그녀는 이때부터 중공에서 노래하고 영화 촬영하는 것은 물론 자신을 위해 설계된 영화 완령옥의 촬영도 거절당했습니다. 매연방 영화가 중공에서 상영됐지만 매연방이 민주주의를 지키는 정치 역사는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또한 영화 매연방에서 그녀의 사랑하는 제자 허원씨도 사라졌습니다. 허원씨는 매연방과 마찬가지로 민주항쟁 운동에 적극적으로 뛰어들었습니다. 2014년 홍콩 우산운동과 2019년 반송중 운동에는 허원씨의 항쟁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그녀도 이로 인해 대륙 입국을 거절당하고 노래도 무대에서 내려졌습니다. 방송 교차로 진행자 당하오는 많은 홍콩 사람들은 매연방을 공연예술계 시대의 슈퍼스타일 뿐만 아니라 자유, 민주주의, 인권, 불의에 맞서 싸우는 용기, 그리고 중공의 횡포에 대항하며 8, 90년대 정의로운 홍콩 정신의 상징이기도 하다라고 말했습니다. 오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